안녕하세요. 예, 내안의 그놈을 연출한 감독 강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이렇게 그래서 너무 추운 날 또 저희 진영 씨가 많은 고생을 했고요. 또 영화 보시면 알겠지만 또 특수분장이 있는데 그거 하느라고도 정말 많은 또 힘든 시간을 또 보내는데도 또 연기에 많이 집중을 해줘서 너무 고마운 마음을 많이 갖고 있고요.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예, 즐겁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동현 역을 맡은 진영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춥고 눈도 많이 왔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내안의그놈 어떻게 보면 되게 가벼워 보이지만 그 안에 여러 가지 교훈이 있는 네, 즐거운 행복한 영화입니다. 여러분들 네, 보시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보신 다음에 재밌으면 꼭 좋은 글 그리고 입소문 내주시길 바랄게요. 네, 감사드립니다. 오늘 돌아가시는 길도 네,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무튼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